자, 쭉 보고 있는 친구들은 계속 같은 얘기하고 있다는 사실을 알 거예요. 좌표의 이름 불러주시면 되고, D가 1,0, A가 K, 로그 2K, B가 K, 로그 AK. C도 일단 구할 거고, 문제 주어진 핵심 조건은 요거. 삼각형의 넓이 B가 3대 2다. ACB랑 BCD랑 <clears throat> 얘네들 뭐가 똑같아? 밑변이 BC로 똑같잖아. ABC랑 ACB랑 BCD랑. 그럼 결국은 넓이가 3대 2라는 건 여기가 3대 2라는 거예요. 여기 3대 2라는 얘기라고. 자, 그러면 봅시다. AB의 길이랑 BH 길이가 3대 2라는 얘기고, AB의 길이는 로그 2K에서 로그 AK 뺀 거, 그리고 BH의 길이는 로그 AK. 이게 3대 2. 3 로그 AK가 2 로그 2K 빼기 로그 AK. 넘겨서 정리하시면 5 로그 이렇게 되고, 5대 3이라고 애초에 할 걸 그랬나? 아무튼 이러면 이건 계산의 편의를 위해서 역수치할게. 이렇게. 그러면 계산하면 이렇게 됩니다. A제곱이 2의 5제곱인 32가 됨을 확인할 수 있어요. 이렇게 끝이네. 다른 거 안 해도 되네. 그럼 A는 당연히 4루트 2겠죠.